오늘 하루 웃어보세요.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걱정이 아니라 미소입니다. 작은 미소 하나가 내 하루를 바꾸는 첫걸음이 되니까요. 거울 속 나에게 살짝 웃어보세요. 그 미소가 어제의 피로를 녹이고 오늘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줄 거예요. 길을 걷다 마주친 사람에게, 커피를 내리는 점원에게, 사랑하는 가족에게 눈을 마주치며 미소로 인사해보세요. 그 짧은 순간이 누군가의 마음을 포근하게 감싸주고 나 스스로도 더 밝아지게 합니다. 오늘 하루 무거운 생각은 잠시 내려놓고 걱정 대신 웃음으로 시작해보세요. 조금은 어색해도 괜찮아요. 웃음은 전염되고 그 에너지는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. 당신의 웃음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듭니다. 정호의 힐링곡 웃어봐요. 내 인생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 자존감이 됩니다. 당당하고 멋진 시니어 채널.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. 댓글창에서 행운의 찬스를 잡으세요.